가슴이 답답하세요? 10초면 안정됩니다. 요즘 따라 이유 없이 불안하고 가슴이 답답하게 조여오는 느낌 자주 있으셨나요? 특별한 일이 없는데도 마음이 계속 불편하다면 이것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몸속 자율신경이 피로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스트레스나 감정 변화가 쌓이면 스스로 균형을 잃고 불안감, 가슴 두근거림, 손발 떨림 같은 신호를 보내며 도움을 요청합니다. 오늘은 자율신경 피로의 신호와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유 없는 불안은 교감신경 과활성에서 시작됩니다. 몸이 긴장 상태에 머무르면 숨이 얕아지고 이유 없이 가슴이 조이거나 속이 울렁거릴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심장의 문제와 헷갈릴 때가 많지만 자율신경 불균형일 때는 자세를 바꾸거나 호흡을 깊게 하면 증상이 조금씩 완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신호가 반복되면 몸은 더 예민해지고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불안은 심장 문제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자율신경 피로일 때에는 대부분 간단한 회복 루틴만 해도 금방 안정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호흡의 깊이입니다. 얕은 호흡이 반복되면 뇌는 위기 상황으로 잘못 인식하고 불안 신호를 더 강하게 보내게 됩니다. 이런 증상, 불안을 빠르게 진정시키는 10초 루틴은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양손을 가볍게 비벼 따뜻하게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오른손은 가슴 중앙, 왼손은 명치 아래에 올립니다. 세 번째, 천천히 코로 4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6초 내쉬면서 가슴이 천천히 내려가는 느낌을 줍니다. 이 동작은 자율신경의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부교감신경을 켜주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실제로 서울대 연구에서도 긴 호흡이 불안감을 뚜렷하게 낮춘다고 확인됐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이유 없는 불안, 가슴 답답함, 손발 떨림은 마음이 약해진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균형을 잃어보내는 신호입니다. 걷기 전 30초 호흡, 따뜻한 손 터치, 하루 5번의 깊은 숨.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불안은 충분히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조금 불안해지는 순간이 오더라도 이 간단한 방법으로 몸과 마음을 천천히 진정시켜보세요. 찐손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